우리가 또 다음으로 살펴볼 한자는 이로울 이자가 되겠습니다. 벼화자에 선칼도방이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이로울 이자라고 합니다. 여기 가을에 우리가 벼를 추수를 하잖아요. 그래서 벼화자이고 여기 이 칼하고 의미가 되어 있는 것은요. 처음에는 이것이 이런 자였어요. 이렇게. 이런 자인데 이것은 무엇을 뜻했냐면 그 밭을 가는 쟁기를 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쟁기가 그 날카롭다, 칼처럼 날카롭다라고 해서 칼의 의미를 가지게 됐고, 이 칼이 우측으로 가면 이렇게 선칼도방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이 칼은 재물하고도 관련이 있어서 재물은 인간에게 이롭다 해서 이로울 이자가 됩니다. 우린 또 이제 이것을 기억을 해야 되니까 이런 것까지 다 하려면 사실 머리 진짜 복잡하잖아요. 어떡하죠? 가을이 되면 벼를 추수하는데 뭘로 베죠? 칼로 벱니다. 칼로 베면 우리 인간한테 이롭잖아요. 우리한테 그 양식을 제공해 주니까. 그래서 이로울 이자 이렇게 저는 기억을 하고요. 그럼 이 용이 있겠지요? 이렇게 우리는 이것을 쓸용이라고 하죠. 쓸용. 이 쓸용은 어떠한 그릇에 물건을 담아놨다. 그것을 담아서 쓴다 해서 쓸용자입니다. 그래서 이 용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한자가 따뜻할 온자가 되겠어요. 앞에 삼수변이 있고요. 가둘수에다가 그릇 명자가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따뜻할 온자라고 합니다. 따뜻할 온자. 요거는 가둘수예요. 가둘수. 방 안에 사람이 갇혀져 있는 거하고 똑같지요. 그래서 가둘 숫자고요. 이거는 그릇 명자입니다. 그릇을 그릇 안에 물을 가두어 놓으면 어떻게 되죠? 시간이 지나면 미지근해지잖아요. 그래서 따뜻할 온자입니다. 그릇 속에 물이 따뜻해지니까 우리 온도도 재야 되겠지요. 그럼 온도를 한번 알아보지요. 이렇게 굴바위 염에 스물입에 또자 손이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법도라고 합니다. 여기 이게 스물입이니까 이게 많다라는 의미죠.
손이잖아요. 손이 많은 일을 하는 거예요. 손이 많은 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힘드니까 어떠한 그 규칙이나 법칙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이 어떠한 길이나 이런 것들을 재는 그 단위를 재는 총칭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이 많은 일을 한다 해서 법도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다음으로 살펴볼 한자는 필발자가 되겠습니다. 함께 살펴볼게요. 이렇게 등질발에다가 활공자에 칠수자가 결합이 돼요. 우리는 이것을 필발 또는 쏠발이라고 합니다. 필발 또는 쏠발. 이 등질발은 사람이 발을 딱 벌리고 있는 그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발을 벌리고 무언가를 이렇게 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한자에는. 그런데 여기에 뭐가 있죠? 활공자가 있죠? 발을 딱 벌리고 활을 들고 딱 어떠한 과녁을 향해서 쏘는 거예요. 그래서 쏠발, 필발자가 되겠습니다. 발명을 한번 알아볼게요. 발명. 이렇게 해일자에 달월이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발, 밝을명. 어떠한 것을 어, 새롭게 알아내거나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발명이라고 하지요. 날도 해도 밝고 달도 밝으니까 다 밝을 명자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또 살펴볼 한자는 대할 대자가 되겠습니다. 살펴보지요. 이런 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꼬리 잘린 양이 삐뚤어졌어요. 여기에 마디천자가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대할 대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요 자는요, 어떠한 물건에 손을 대고 마주 앉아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만든 한자가 바로 요 한자인데요. 이거는 어떠한 그 작은 물건, 북이나 종 같은 것을 걸어 놓는 그런 기구라고 해요. 저는 사실 보지는 못했지만 그렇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손을 마주 대고 또 물건을, 악기를 서로 쌍으로 걸어 놓고 마주 앉아서 이야기를 하니까 어떻게 해요? 대답할 대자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화할 때 이 대자가 들어가거든요.
말씀 원자의 혀설자가 되겠어요. 우리는 이것을 말씀화. 여기에 이 마디촌자가 들어간 것은 손을 의미하니까 그 물건에 손을 댔기 때문에 이 마디촌자, 손의 의미가 있고요. 이 대화에서 혀설자죠. 이거는 혀설. 말을 할 때는 혀가 움직인다 해서 말씀화자. 이렇게 기억을 합시다. 대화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또 다음으로 살펴볼 한자는요, 뿔각자가 되겠습니다. 이런 자에다가 멀경자에 흙토를 써서 우리는 이것을 뿔각이라고 하죠. 뿔각. 어떠한 동물들의 그 뿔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거를 쓸 때 이렇게 보면 칠자가 누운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수는 없지만 저는 이것을 누운 일곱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누운 일곱. 즉 칠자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누운 일곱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서 주셔도 고맙겠습니다. 이 요런 자가 들어가 있는 게 우리가 어떤 자가 있을까요? 풀해자가 있겠네요. 이렇게 뿔 각에다가 칼도자가 들어가고 소자가 결합이 돼서 풀해라고 하죠. 이럴 때 여기에 들어간 자가 있고요. 우리가 이거랑 관련돼서 직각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각 이럴 때 직각, 고들직자가 있었죠. 열십자에 눈목자에 이렇게. 이것은 어, 스물운자의 그런 옛날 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고들직, 곧다라고 하는 고들직. 열 사람의 눈으로 살펴본 거예요. 어, 무엇을? 숨어있는 그 어떠한 것을 살펴봤죠. 그 사람이 고든지 바른지 어떤지를 살펴본 거예요. 그 고들직자. 이렇게 직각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또 이어서 살펴볼 한자는 법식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살익에다가 장인공자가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법식자라고 합니다. 장인이 어떠한 물건을 만들 때는 일정한 법에 따라 만든다 해서 법식자예요. 어떠한 규칙을 의미하는 거죠. 이거는 주사릭이죠. 주사리.
화살에 실이 매달려 있는 것을 갖다가 우리는 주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거와 식자와 관련해서는요, 식순이라고 하는 게 있겠지요. 식순. 내천자에다가 머리 혈자가 결합이 돼서 우리는 순. 이것을 차례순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원래 보통 사람들 이름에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뭐 순하다 해서 순할 순자 이런 자이지만 여기에서 식순할 때에는 차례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행사장에 가보면 그 종이를 주지 않습니까? 이 행사의 순서는 이렇게 이렇게 나갑니다 라고 해서 어, 그 표를 주는데 그것을 갖다가 우리는 바로 이 식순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차례가 있잖아요. 행사의 차례를 의미하는 거겠지요. 이어서 구분할 구자를 살펴보겠는데요. 구분할 구자는 이렇게 감출해라고 하는 이 상자방처럼 생겼지요. 감출해에다가 이 안에 이렇게 상품품자가 결합이 돼서 안에 들어있어요. 이것을 구분할 구자라고 합니다. 구분할 구자. 아, 저는 참고로요, 경기도 부천시 원미동에 삽니다. 한번 우리가 써볼까요? 부천시 원미구 원미동에 살아요. 여기에서 보면 이 시는 구를 싸고 구는 동을 싸고 있습니다. 이 원미동에는 또 무슨 동, 무슨 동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 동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상품처럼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어요. 이, 그, 이것을, 이것을 감싸고 있는 게 또 구잖아요. 이렇게. 구는 각 동을 에워싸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이 동이 이렇게 상품 품자로, 아, 이렇게 상품 품자로 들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가 동을 감싸고 있으니까 이것이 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을 감추고 있다 해서 구분할 구, 각 지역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거잖아요. 구분을 짓는 거죠. 그래서 구분할 구자, 즉 행정으로다가 감싸고 있는 거예요. 구분하는 거죠. 행정으로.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아주 쉬우실 겁니다. 그러면 또 구간 구간을 나누어야 되니까 구간을 살펴볼까요? 문문자에다가 날일, 해일이 결합이 돼서 이것을 우리는 사이간이라고 하죠. 문 사이로 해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간자, 구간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살펴볼 한자가 화목할 화자가 되겠습니다.
벼화자에 입구자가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화목할 화자라고 합니다. 화목할 화자. 이거는 벼화자죠. 벼는 우리에게 밥을 만들어주잖아요. 양식을 만들어주니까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 다음에 이건 입구자예요. 가을에 추수한 걷어들인 벼를 입으로 나누어 먹는다 해서 화목할 화자입니다. 서로 나누어 먹으니 얼마나 화하고 어, 복되겠어요. 그래서 화목할 화자고요. 또 화자니까 화목도 알아봐야 되겠지요. 이렇게 눈목자에 이자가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목자, 화목할 목자라고 합니다. 화목할 화에 화목할 목자, 다 뜻이 같지요. 이것은 언덕 육자 썼죠. 이 눈목자니까 이 바라보는 눈마, 눈매가 부드럽고 아름답다 해서 화목할 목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목하면 사실 서로 바라보고 이러는 것들이 눈빛들이 부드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눈목자가 들어갔고요. 여기서는 이제 이것을 우리 언덕 육자라고 하는데 어, 여기에 이렇게 언덕 부자가 합쳐져서 우리는 이것을 이제 문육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물에서 바라봤을 때, 즉 바다에서 바라봤을 때 그 땅하고 구분을 짓기 위해서 여기에 이렇게 어, 언덕 부자가 결합이 돼서 묻히라고 하는 의미가 어, 첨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으로 살펴볼 한자는 쓸 고자가 되겠어요. 풀초에다가 옛고자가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쓸고라고 합니다. 쓸고. 여기 풀은 쓴바귀를 뜻하는 거예요. 쓴바귀. 이 쓴바귀 풀은 사실 먹기에도 굉장히 쓰잖아요. 또한 이 쓴 데다가 이 풀이 오래되니까 어떻게 해요? 더욱더 쓰겠죠. 그래서 쓸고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쓴바귀, 즉 쓴바귀 풀이 오래되면 쓰다 해서 쓸고자. 이렇게 이야기도 많이 하시죠. 또 쓰니까 몸에 보약도 되겠지요.
그럼 이 고자와 관련된 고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문자에 마음심자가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민이라고 하는데 어떤 민자? 답답하다 해서 답답할 민자입니다. 답답할 민자. 마음이 문 안에 갇혀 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아주 이해하기 쉬운 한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한자끝장 김쌤이었습니다. 여러분 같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